제 능력을
아하. 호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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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그. 아! 아이고 씨, 또 나야. 호그 돈다.
어쩔 수 없네.
아하. 시메트라가 일로 오래.
뭉쳐요. 치유가 필요해요. 이쪽으로 오세요. 모이세요.
오겠지 뭐. 온다. 왔다.
치료해드릴게요.
뒤로 간다.
내 설계 어때?
솔저 컷. 가자.
이번엔 좀
시메님 여기 거점 안에다가 포탑 깔아봐봐. 거점 안에다.
제가 방패를 막아볼게요.
디바 메카펑. 나 잔다. 아이고. 나이스.
해드릴게요.
아나 없다.
중이에요.
이제 들어가 들어가.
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.
들어가야 안 돼? 못 들어가나? 맞아.
도와주세요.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죄송합니다.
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.
오지마 이 새끼야. 아이고. 밥 깬다 이제.
당신의 능력이
둔피 왔다. 둔피 왔다. 둔피 왔다. 이거 호응해야 돼. 안 해도 될 것 같아.
치유
좀 맞을게요.
어.
똥 빨리 채워주세요.
공격받고 있어요.
트레 뒤에 돈다. 아, 이거 윈디 해야 되는데.
와 미친. 저걸 비트를 써? 아 진짜.
루시오 다운이고. 한조필.
뒤에 겐지 돌아.
아, 겐지 궁 쓰겠다. 나이스.
그 재웠어.
나이스.
호그 호그 호그.
막았다. 막았다.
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.
호그 힐 밴.
윈서님 뒷라인 좀 띄워줘. 뒷라인 좀. 뒷라인 같이 보자.
누구 힐 밴?
갑니다, 저도.
솔저 다운이고 위도까지 볼게요. 윈서님, 윈서님 어디 가셨노?
집에 갔어. 누구 커?
뭐야, 사운드 왜 이래 이거.
여기 재워놨어, 자리야. 몇 개 와!
호궁 호궁 호궁. 와, 뽕호구 존나.
내게서 숨지 마.
주여.
와우. 네.
아.
마지막에 궁 쓸 거예요. 막턴에 궁 쓸 거예요. 막턴에. 2층 윈서님이 봐주시고. 자, 온다 이제.
뭐요? 오른쪽에 호그. 말했다. 자탄이랑 발키리랑 나노 있으니까 이번에 regroup해서 한타 하면 되겠네.
이거
제발 regroup해. 힐러 하나밖에 없는데 가서 죽지 말고.
네 누나. 메르시님 에코 좀 달아줄래요?
2층에 애쉬. 아이고.
에코 좀 달아줄래요? 나도 가고 싶은데.
메르시 죽었어. 얘들아 원일이야. 뒤로 좀 빼봐.
이거 꼭? 아나 누나 뽕에코 한 번만요. 나 궁 찼어요.
뽕 달라고?
한번 줘볼래요? 지금? 네, 지금. 오케이. 나 노이고 갈게. 상관없어, 상관없어, 안 죽어.
여기 여기.
영웅 죽지 않아요.
오케이, 가자, 가자, 가자. 끝까지 가, 끝까지 가. 내가 케어해줄게. 안 맞았네. 아까비 뽕 줄 수 있었는데. <laughs>
에코 미쳤대.
나보고 미쳤다는데?
축하해.
아니, 아나복제 많이 하는데?
보시지.
흔한 게 아닌데?
아니 이걸 왜 죽어 대체. 나 진짜. <laughs> 이번엔 야타 복제했네. <laughs>
진짜 다 박아줬다.
어 잘했어. 에코 잘하네.
야타로 다 컷. 인정, 인정. 나 힐러 복제하는 거 좋아하거든.
그래 보인다. <laughs> 호그 이제 그랩 있다. 그랩 빠졌고.
힐 한 번만, 힐 한 번만, 힐 한 번만. 메르시 누나, 나 P7이야, P7이야.
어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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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아니, 날 따라와.
바로 살려줄게.
나 프리 딜이야, 어차피.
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
어때?
어디 있는데?
엄청 빨라 보이죠? 나 고감도라 그래. 고감도를 안 써.
나도 고감도야. 아! 오 예! 얘 호탑 호탑 호탑.
아깝다.
석양 정면.
말끔히 치료해드릴.
<laughs> 아씨. 나만 봐.
이응, 이응.
바람 피면 안 돼.
가도.
어?
어허.
얘 살릴 수 있나? 살리면 이겨.
아니? 못 살리지. 이거 regroup 하자. 그리고 그만 끌리고.
아니, 너 왜 이렇게 잘 끌지? 아니, 내가 끌리고 싶어서 끌리는 게 아니라 얘가 진짜 잘 끄는 거야.
Regroup을 해야 돼, 이거. 이거, 아이고, 내가 브리기트 해야 돼.
아니야.
아니라고?
충분히 할 수 있어. 나 믿어봐. 나 믿어봐. 겜잘알이야.
아, 일단 regroup 하자.
이걸로 정면으로 가자, 우리.
잠시만, 얘 한 번만 살리고 가자.
야, 나 혼자 할게. 오케이, 살리고.
의사가 필요한가요?
그 아나 누나, 아나님. 파라 뽕 줘봐. 파라 뽕 줘봐. 지금 줘봐. 지금 줘봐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갔다 올게. 오케이.
공격력을 올려드리.
죽여! 뭐해! 그만 끌려!
오케이. 두 명 컷이야. 두 명 컷이야. 할만해.
우린 다 컷, 우린 다 컷, 우린 다 컷. 나까지 다 컷.
야, 호구 잘한다. 아, 근데 쟤네 3탱이잖아.
아나님, 호구만 재우면 돼. 아나님. 내가 이제 불기 들었으니까 레킹볼 내가 볼 테니까 호구만 재워.
나 포화각 볼게, 포화각. 많이 썼다. 아, 이거 나갈 수가 없는데?
아이고.
이거는 근데, 이거는 불기로 될 게 아닌 것 같은데.
치료해드릴게요.
나 힐 줘. 하늘에 파라 힐 줘.
아,
적 멀쩡해지셨네요.
나 케어를 많이 해줘야 돼. 간다. 아, 까비.
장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.
어우, 뭐야.
3탱이었어?
그니까. 아, 해보자. 패스, 나이스. 힐 한 번만, 뒤에. 뒤에 힐 한 번만.
고쳐드릴게요.
아나니. 너무 못 맞추는 거 아니야? 오케이. 가자.
호구 밀었어.
곧 나아질 거예요.
호구 밀었어.
이겼다. 아, 수고했어요.
그래, 불기하길 잘했네.
그래, 나이스. 불기 때문에 이겼네.
하나 필.
화물은 제가 지키고 있어요.
이쪽. 나 존나 못하는데?
여기 레킹볼 있어, 아무래.
아, 네, 알겠습니다, 누님. 아, 누님이 화물에 레킹볼 있대. 그래서
봤어. 파라 왼쪽.
누님한테 잘 보이려면 파라 잡아야겠다. 인스타 필이에요.
아, 2층 올라가고
이 쥐새끼 진짜.
시작해버리네.
아, 누님 밀어서 못 잡았어요.
어, 미안.
뚝배기 딱 대. 어, 야, 이게 안 맞는데.
여기 쥐랑 다 뒤에 있어.
누님 이거 아나 안 돼요, 아나?
아니야, 되는데.
능력을 증명하겠어요.
자, 하나 좀 해주시면 안 돼요? 이거 수비 때는 막기 힘들 것 같은데.
아, 그래요. 전판에도 굳이 아나가 필요 없어서 잘 밀었는데 왜 이번 판에 아나 찾는 게 본인이 겐지여서 그랬구나.
아니야, 수비 때 오히려 힐이 더 많이 필요하긴 하니까.
우리 방구가 불리해도 괜찮을 수도 이러는데.
내가 겐지잖아요. 아나 한 번만.
<laughs>
<laughs> 누님 뽕 좀!
안 보여.
뭐라 누님 제가 저 겐지 궁 진짜 기똥차게 채워가지고
예.
그냥 믿고 주시면 됩니다. 제가 열심히 할게요.
옘. 옘. 메르시가 힐을 너무 잘 줘.
자, 여기 뜰게요, 누님.
어디? 예.
여기.
예. 보임, 보임. 자폭 올 것 같은데? 엄폐물 끼고 있어야 할 것 같다.
누님 뽕 좀! 뽕 좀, 뽕 좀.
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
잠깐만요. 오케이. 이거 뽕 가능해?
살려주셈! 살려주셈! 살려주셈!
궁 30%.
이거 비트 빠졌다가 좀 살짝 빼봐. 뒤로 당겨봐.
원숭이 재워놨거든?
완전 피일이었는데. 야, 나 궁 20%야, 누나. 누나 이거 궁 아껴도 될 것 같은데?
그래, 이거 잠깐 빼고.
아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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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낄게. 나 힐 줘야 돼, 근데!
오.
수고링.
그거.
아, <laughs> 아,
아, 3인큐 해야 되나? 계속 만나네.
아, 아니야. 괜찮아. 나 혼자가 좋아.
<laughs>
<laughs>
저희가 이겨드릴게요. 같이 하실래요?
아, 예, 알겠습니다. <laughs> 괜찮습니다.
저희 그룹으로 오실래요? 스카우트 할게요, 스카우트.
아닙니다. 아, 괜찮습니다. <laughs>
이건 진 것 같아요.
왜요?
조합이 이래서
길이 길진 않겠지만.
음, 음, 그럴 수 있지.
게임을 하기가 싫어졌어요.
그럴 땐 즐겨야지 뭐.
이제 즐기죠.
수고링.